안녕하세요, 키키예요. 네, 오늘은 제가 아, 맞다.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키티님한테 받은 그 황금빛 아이폼으로 제가 액괴를 만들어 봤는데 그걸 깜빡하고, 아이고 아이고, 그거를 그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게 끊겨서 다 완성했는데 끊겨가지고 여기서 그냥 찍으려고 한꺼번에 이렇게 왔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특별한 날이고요. 오늘은 뭘 할 건지 여러분이 맞춰보시면 돼요. 일단 먼저 이렇게 이거 있는데 조금 커서 통에는 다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통으로 해서 담았습니다. 이렇게 아이폼이 있어요. 방금 전에 만들어서 아이폼이 다 섞여 있고요. 찍히나? 실제로 보면 정말 진하고요. 지금 왜 이렇게 연해 보이지? 진짜 실제로 보면 정말 좋아요. 정말 진한데 왜 이렇게 연하게 나오지? 아, 기분 탓인가? 어쨌든 안 보일 수 있으니까 그건 양해 부탁드리고 할게요. 어쨌든 자, 이거였고요. 이거는 또 이거 담을 때 또 나눠줘야 돼요. 들어가세요. 어우! 웃는다. 제가 여러분 거기다가 영상에다가 이렇게 글 쓰는 거 있잖아요. 그걸 다운받았는데 여러분 글쎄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앱인지 여러분들이 그 친구 이름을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알아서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액괴를 몇 화 동안 많이 만들었는데 그걸 다 섞을 예정입니다. 여러분 재밌게 봐주세요. 저는 섞을 거 요즘에 이게 더 편해요. 붓인데 이 뒷면을 사용해요. 좀 더러워요. 그래서 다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아요, 생각보다. 제가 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 다 있는데요. 저 지저분했지만 한 개씩 갖고 올게요. 이게 다 액괴랍니다, 여러분.
아, 이거 빼고자. 아, 너무 많아. 이 통에 있는 거 빼고도 있어요, 여러분. 어우, 많아. 그리고 이것도. 이름들은 다 생각은 안 나요, 여러분. 그리고 요거랑 이거랑 진짜 많아요, 여러분. 정말 많아가지고 이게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이 정도의 액괴가 있고요. 많아요, 생각보다, 여러분. 저는 어떤 통에다가 할 거냐면 일단 이 통에 담아보고 천선도 통에 담아보고 안 되면은 으짜, 이 거대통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우 힘들어. 아, 힘들어. 제가 많긴 한데 내가 뭐 말하려고 했지? 어쨌든 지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빨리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일단 내고, 그 어딨냐? 여기 있다. 자, 지저분한 거는 좀 여러분 양해 부탁드렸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여러분이랑 같이 찍었던 건데 영상 찍었고요. 이거는 구슬 액점이에요. 조금 황공포증 조금 날 수 있어요, 여러분. 아! 아! 진짜 묻어. 잠깐만, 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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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어. 붓붓붓붓붓. 붓을 여기로 살짝 내려내서 이렇게. 이런 친구고요. 조금 잔인해요. 대가리가 부서졌어. 이런 친구예요. 여기다가 구슬 같은 거나 그런 거 넣어서 만든 거예요. 넣어줄게요. 구슬 액점이고 영상 찍었고요. 다음은 이겁니다. 이거는 핸드크림 액점이에요. 구슬 액점이랑 핸드크림 액점이랑 같이 찍었어요. 이건 영상 올렸고요. 2층이에요. 핸드크림 왕창 넣은 친구인데 정말 느낌 정말 좋아요. 제발 내려왔으면 좋겠는데. 아우, 키키는 정말 힘든. 어머, 느낌 좋아라. 1층이랑 2층 분리를 여기는 1층은 이렇게 조금 작고요. 이렇게 조그만 바풍밖에 안 돼요. 이렇게 2층이랑 섞어보면 뭐 그냥 점토가 되죠. 넣을게요. 아우, 제발. 이거는 구슬 아니지, 우리 핸드크림 액점이었고요. 그리고 요 영상 찍은 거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건 안 넣을 거예요. 제가 귀중하게 여기는 거라서. 그 다음에 이거다. 이거는 유리구슬 액점인데요, 여러분. 이게 녹았는지는 잘 조금 녹았네. 유리구슬 액괴예요. 정말 이뻐요. 그리고 제가 제일 아끼는 건데 이걸 넣었다니. 이거 시리즈를 만들려고 했고요. 진짜 느낌 좋아서 제가 아끼는 건데 이것도 정말 아끼는 거예요. 느낌 너무 너무 좋아. 강아지 꿀이에요, 여러분. 강아지 꿀이라는 거 뭔 말인지 모르는 사람도 있는데 개꿀이란 얘기예요. 넣을게요. 안녕 친구. 이렇게 넣을게요. 보니까 이렇게 하면. 이거는 영상 안 찍었어요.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모래, 아, 극혐. 이건 모래 액괴예요. 생모래 액괴인데요. 생모래에다가 해서 만든 액괴고요. 근데 이거는 키나님이 선물해 주셨고요. 녹았어요. 많이. 엄청 많이. 묻어요. 못 만져요. 넣을게요.
묻어도 넣긴 해야지. 아, 더러워. 이거 왠지 와사비 같아요. 아님 고추냉이? 이거 키나님이 선물해주신 거고요. 생모래로 만든 거. 별명은 고추냉이. 아니야. 별명은 까먹었어. 어쨌든 그냥 할게요. 진짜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봄 액계입니다. 봄나무 액계예요, 여러분. 으악! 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친구예요. 아하하, 이거 썩었다. 어떡해. 그냥 만질게요. 정말 쫀쫀하고 정말 느낌 좋아요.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액계고요. 엄청 탄력이 장난 아니에요, 얘네들. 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별해야 되는데 바풍 한번 하고 갈게요. 바풍이 될 때까지. 근데 이거 어차피 돼요. 왜냐고요? 이건 끈끈해서. 이거 뭐 넣냐면 치즈젤리만 많이 넣었어요. 이만큼 됐어요. <clears throat> 다음은 여러분, 이게 뭐지? 아, 이거 메로나 우유 액점이에요, 여러분. 메로나 우유 액점이고요, 여러분. 얘는 장점은 완전 탱글탱글이에요. 탱구리, 탱구리. 아, 느낌 좋아. 자, 이거 넣을게요. 살짝 묻는 애여서. 아. 자, 그리고 얘는 뭐지? 이게 뭐야? 물이야, 물. 헐, 물이에요. 어? 물 아닌데? 아, 이거 그거네. 이거는 이름이 영상 안 찍었고요. 이거는 뭐였더라? 이게 뭐였더라? 아, 맞다. 봄바람의 설레임입니다, 여러분. 봄바람의 설레임입니다. 아시겠죠? 이거 완전 탱글거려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이것도. 좋아하는 게 되게 많아요. 근데 못 만지겠어요. 너무 많아서. 헷갈려.
통을 넣었고 잠시만요. 네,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2층이고요. 아, 너무 많아! 훗! 제가 빨리 손으로 지금 몇 분밖에 안 남았다. 2편으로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죄송해요. 우와, 느낌 좋아. 여러분, 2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2편에서 빠용.